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J큐브입니다. 오늘은 제가 간단하게 초급 공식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텐데요. 뭐 이래요. 자, 그럼 시작해볼게요. 일단 초급 공식은 총 일 단계부터 칠 단계일 겁니다. 아마 팔 단계인가? 제가 한지 얼마 안 돼, 얼마 돼가지고 여러분들께 좀 소개하겠습니다. 섞, 섞을게요. 뭐 대충 섞었고요. 나는 오늘 일 단계만 소개하겠습니다. 일 단계는 일단 먼저 크로스, 십자가죠. 좋아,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십자가를 맞추는 건데, 저는 뭐 하얀색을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하얀색으로 십자가를 맞추겠습니다. 자, 먼저 제가 팁을 주자면 이런 거, 이런 거는 절대 여기로 오지 않아요. 그럼 뭐가 오냐? 이런 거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가운데 있는 거, 이런, 이런 거, 이런, 이런 게 여기로 옵니다. 그러니까 한번 일 단계에서 십자가를 맞추는 공식은 없어요. 따로 없고요. 그냥 여기 있는 것을 자기가 이렇게 돌리다 보면 옮기면 됩니다. 십자가 될 때까지. 여기도 됐죠? 한번 쫓아볼까요? 얘네요. 그러면 그대로 올리면 되겠죠? 네, 됐죠? 좀 찾아볼까요? 여기도 있네. 그러면 위에 거 한번 돌리고 올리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그러면 일 단계가 벌써 끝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또 다음 공식을 이렇게 예고로 하자면, 어, 여기 두 칸을 맞추는 건다. 두 칸. 이렇게 두 칸. 이런 식으로. 또 예를 들어, 이런 식으로. 이게 다 두 칸을 맞추는 건데, 그럼 이 단계, 이 단계 공식에서 만나겠습니다. 뵙겠습니다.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